한신대 전 총장이셨던 오영석 목사님, 전남 해남의 머슴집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몸이 얼마나 허약했던지 어머니가 제가 제대로 살아남을 것을 하나 했던 약골입니다. 집안도 어려워서 초등학교 졸업하고 나서 중학교도 가지 못해서 농사일을 도와야 합니다. 너무너무 공부를 하고 싶은데 농사일을 해야 됐어요. 세 살 때부터 어머니를 따라 교회 다녔던 그가 사십 일 동안 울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이렇게 그 당시를 고백합니다. 당시 교회 종지기로 아침 저녁 종을 쳤는데 하루는 갑자기 눈물이 터져서 앞이 보이지 않더군요. 한참을 종각 위에서 울다가 땅으로 내려와서 종을 쳤던 기억이 있습니다. 낮에는 산과들에서 일하면서 공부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라고 기도하고, 저녁에도 잠이 깊이 들면 하나님이 부르는 것을 듣지 못할까봐 자다가 깨다가 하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께 편지를 하나 썼어요. 하나님 전상서 해가지고, 하나님 제가 공부하고 싶습니다. 공부할 길 열어주세요. 그리고 기도하고 우체통에다 집어넣었어요. 아, 우편물을 수거해서 우체국에서 보니까 아니 하나님 전상서야. 쉰 불명으로 돌려보내야 되는데 어린아이가 쓴 편지 같아갖고 우체국장을 갖다 줍니다. 우체국장이 마침 해남교회 성도였는데 그 편지를 담임 목사님께 갖다 줬어요. 담임 목사님이 그 편지를 읽고 그 교회에서 장학금을 줘서 중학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한신대학교에 수석 입학하고 대학원을 마치고 스위스 바젤대학에 가서 공부해서 박사학위를 받고 돌아와서 한신대학교 교수가 되고 총장이 됐어요. 그는 간증합니다. 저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어린 저의 기도를 듣고 제 편지에 어떤 방식으로든 대답하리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에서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하나님에게 간절히 기도하면 이루어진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얼굴을 돌리시고 우리를 지켜보시면 기적은 일어납니다. 축복이 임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 평안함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